기자는 여전히 시뮬레이션 게임을 즐겨 플레이합니다. 이번 설 연휴에는 유로트럭 시뮬레이터 2의 장거리 운전에 도전했습니다. 유럽 횡단을 게임으로 달성하겠다는 목표를 안고 출발했지만 유럽 횡단의 꿈은 산산이 박살났습니다. 유로트럭은 실시간 오픈 월드 게임입니다. 화물을 싣고 운전하는 것뿐만 아니라 화물을 싣기 위해 의뢰인이 있는 장소로 이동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트럭을 운전하면서 발생하는 수많은 위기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기자는 튀르키예 이스탄불에서 영국 글래스고로 가는 22톤의 무알콜 맥주 운송을 선택했습니다. 튀르키예를 출발해 영국으로 가는 운송은 유로트럭에서 플레이할 수 있는 가장 긴 장거리의 육상 운송입니다. 유로트럭은 트럭을 싣고 나르는 해상 운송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초반 플레이는 매우 평화로웠습니다. 과속으로 달려도 벌금 무횟수도 많지 않았고 차량도 많지 않았습니다. 불가리아까지는 아주 안정적인 주행을 이어나갔습니다. 불가리아까지 평화로웠던 운송은 세르비아부터 불운과 사고를 연달아 가져왔습니다. 수많은 벌금, 아찔한 사고가 잇따랐습니다. 세 차례에 걸친 사고로 게임 도중 멘탈이 부서지기도 했습니다. 유로트럭은 24시간 내내 운전할 수 없습니다. 일정 시간이 경과하면 휴식을 취해줘야 합니다. 피곤함 속 운전을 계속하면 화면이 어두워지는 졸음운전 현상이 발생합니다. 기자는 이번 플레이 도중 세 차례의 트럭 전복을 경험했습니다. 첫 번째 전복은 시속 50km의 도로에서 시속 90km의 주행을 하다가 중앙선 가드레일을 들이받고 트럭이 전복됐습니다. 두 번째 전복은 고속도로에서 과속운전을 단속하는 경찰차를 확인하다가 가드레일을 들이받으며 발생했습니다. 결국 기자는 베오그라드 정비소에서 12,000유로의 위약금을 내고 화물운송을 포기했습니다. 연달은 사고는 향후 기자의 유로트럭 플레이에 큰 교훈을 안겨줬습니다. 과속의 전방주시 불량, 전복 사고, 유로트럭은 운전을 통해 체험할 수 있는 각종 변수를 잘 숙지해야 합니다. 공예운전이나 꼼수로 게임 콘텐츠를 보다 합리적으로 즐기는 것도 대안이 됩니다. 기자는 또 다시 4,000km가 넘는 초장거리 운송에 도전할 예정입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점.